안녕하세요 여러분, TheCarReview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이천이십육 년 형 럭셔리 세단의 정점을 보여주는 제네시스 G 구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한국 대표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품격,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극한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은 디자인과 편의 기능이 대폭 업그레이드되며 더욱 미래적인 느낌을 살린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크레스트 그릴이 더욱 넓고 낮아진 형태로 적용되며 차량의 존재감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두 줄 라이트 시그니처는 더욱 얇아지고 정교해지면서 지구십만의 고급스러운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루프 라인과 매끄러운 바디 표면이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우아한 비율을 만들어냅니다. 후면부 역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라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멀리서도 한눈에 지구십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호텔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강화된 AI 기반 음성 제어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까지도 편안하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의 편의성은 최고 수준으로 리클라이닝 기능, 마사지 기능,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에 적용된 새로운 방음 기술과 고급 소재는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은 성능에서도 만족감을 줍니다. 정교하게 조율된 powertrain은 고급 세단에 걸맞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구현합니다. 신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고속에서도 차체의 균형을 흔들림 없이 유지해 더욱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성 역시 빠질 수 없는데요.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에 더욱 향상된 충돌 방지 시스템과 예측형 안전 기술을 추가해 탑승자 보호 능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잠재적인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필요한 순간 즉각적인 제어를 통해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디자인, 성능, 기술, 편안함 모든 요소에서 한국 럭셔리 세단의 최상위 모델로 손색이 없습니다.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